안전한 곳에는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. 이미 안전하다는 것은 모든 게 다 갖춰져 있고 뭐 보안시설, 편의시설, 교통시설 여러 가지의 모든 것들이 갖춰진 만큼 거품이 묻어 있다는 거죠. 발전이 된 만큼, 예를 들어서 집 앞에 지하철이 있다, 발전이 됐으니까 그만큼 가격이 올라가 있어요. 이 주택을 고를 때도 제일 안전한 곳이 제일 비싸요. 근데 이제 캄보디아로 가면 이제 범죄 연속이에요. 오늘 가서 내일 죽을 수도 있어요. 돈 들고 가면은 다 털리는 거예요. 카드 들고 가면 끝까지 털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범죄라는 것은 이 투자에 있어서는 범죄 자금이 이쪽으로 쏠리고 그만큼 모든 것들이 싸기 때문에 자본가들이 미리 사들여서 무언가를 만들어낸다고요. 그러니까 맨 땅에다가 자본가들이 스타벅스를 세워버려요. 그런 스타벅스를 보면서 사람들이 오고 그 옆에 뭐 백다방이 들어오고 그 옆에 갑자기 편의점이 생기고, 이 범죄라는 거는 최악을 뜻하고 값어치가 굉장히 싸다는 거예요. 값어치가 싸면 자본가들은 이걸 올릴 만한 이유를 만들어요. 아파트를 지을 수도 있고 주택을 지을 수도 있고, 그러면서 모든 게 완성되면 일반인들한테 가장 비싸게 넘기고 사라집니다.